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팔월 십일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도 갤럭시 Z플립 쓰리, 폴드 쓰리 관한 내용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갤럭시 Z플립 쓰리와 폴드 쓰리 실물 영상이 새롭게 유튜브 채널 드론 매니아를 통해 유출되었습니다. Z플립 쓰리부터 먼저 확인해보자면, 외형은 무광과 유광 조합으로 후면 카메라와 커버 디스플레이가 있는 부분에는 유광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에스 이십일 울트라처럼 블랙 색상은 무광으로 이루어져 있고, 내부 화면에는 여전히 주름은 있지만 이전에 출시된 플립 시리즈보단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으로 보이며, 펀치홀 카메라는 체감적으로 보았을 때 에스 이십일이나 에스 이십일 플러스보단 약간 더 큰 것으로 보이며, 베젤이 이전 세대에 비해 훨씬 줄어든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폴드 쓰리를 확인해 보시면 폴드 쓰리 후면은 플립 쓰리나 에스 이십일 울트라 블랙 색상처럼 무광으로 되어 있고, 중간에 있는 주름도 여전히 보이지만 많이 개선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내부 화면을 펼쳤을 때 주변 빛 환경이 많이 비춰지는 것을 보아 전 세대처럼 플라스틱 필름이 유티지 위에 입혀져 있는 것이 아닌 실제 유리 액정이 탑재된 것으로 보입니다. 내부에 탑재된 UDC 카메라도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먼저 블랙 영역을 디스플레이에서 표시할 때는 펀치홀을 탑재했을 때처럼 UDC 카메라의 구멍이 살짝 보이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 흰색 화면에서도 자세하게 확인해 보면 UDC 카메라가 기존에 전해드린 대로 오들오들하게 보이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드론 매니아를 통해 어두운 환경에서 동영상을 시청할 때 UDC 카메라 흔적이 보이는지 확인하는 영상을 추가적으로 공개하였는데, 실제로 영상을 시청할 때는 UDC 카메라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며, 화면을 멀리 두고 봤을 때 특히 전혀 안 보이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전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 Z 폴드 투와 비슷해 보이며 펀치홀 카메라 크기 또한 이전 세대와 동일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플립 쓰리에서 외부 디스플레이를 통해 삼성페이 결제가 드디어 가능한 것이 트위터 아이티 유출가 트론을 통해 새롭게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 내용으로 간단하게 버즈투, 워치포 시리즈 가격에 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즈투와 워치포 시리즈의 가격이 추가적으로 안드로이드 폴리스 프리랜서 기자 맥스웨인바우를 통해 유출되었는데, 버즈투는 백사십구 달러로 한화 약 십칠만 원대부터 시작되며, 갤럭시 워치포 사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이백사십구 달러로 한화 약 이십팔만 원, 그리고 워치포 클래식 사십이 밀리미터 기준으로 사십만 원부터 시작할 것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갤럭시 Z 시리즈, 버즈투, 워치포 시리즈는 오늘 진행되는 갤럭시 언팩을 통해 발표될 예정이며, 한국 시간으로 팔월 십일일 오후 열한 시부터 진행되며, 함께 시청하는 테크라이브 또한 오후 열 시 삼십 분부터 진행할 예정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영상 마치기 전에 광고 내용 하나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열 시 삼십 분에 뵙겠습니다.
광고 내용 간단하게 전해드리자면, 우주폰에서도 이번에 갤럭시 Z 플립 쓰리와 폴드 쓰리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주폰을 통해 사전 예약 시 삼성 공식 사전 예약 사은품 외에도 닌텐도 스위치, 버즈프로와 같은 추가적인 특별 사은품을 일곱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제공받을 수 있고, 충전기 그리고 유선 이어폰까지 백 퍼센트 증정합니다. 그리고 미리 사전 예약을 하고 기기를 배송받기 하루 전에 아무 때나 취소가 가능하니 이번에 통신사를 통해 사전 예약을 진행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참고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